게임의 근황을 알려드리는 시간, 그 게임이 궁금하당. 이번 영상은 지난번 로스트아크 1편에 이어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1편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복귀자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눈물만 흘렸던 복귀전, 과연 이번엔 이제 눈물을 거둬 눈물을 거둘 수 있을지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내 서버가 어디였더라? 루페온인가? 아니구나. 금세 서버를 잊어먹었네. 하긴 어제 먹은 반찬도 기억 못하는데 서버를 기억할 리가 있나? 아만 서버. 어우, 얼굴 보니 접속하기가 싫어지네. 이래서 커마는 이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어떤 뻘짓을 할지 기대가 되는구만. 뭐야, 왜 바다 한가운데 있지? 아, 나 로엔델 가는 길이었지? 그럼 로엔델로 출발!
내구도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뭐야, 내구도 없다. 난파 중? 가까운 항구를 찾아가서 선박을 복원하세요. 가까운 항구 어딨어? 아, 로엔델은 너무 먼데? 일단 크로나 항구로 돌아가자. 저는 그렇게 배를 돌려 크로나 항구로 향했습니다. 어우, 시작부터 뻘짓이네. 근데 이거 뭔가 유령선 같다. 자, 수리하고. 어, 뭐야, 여기서 시작하네? 난파된 지점에서 시작할 줄 알았는데 다시 가면 되지 뭐. 다시 로엔델로 향하여 출발!
내구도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아, 이놈의 누더기 배 진짜. 저는 아까의 교훈을 얻어 그대로 로엔델로 향하였습니다. 이러고 가니까 내 자신이 왜 이렇게 짠하냐. 상어구나. 상어야, 너는 지금 행복하니? 이야, 여기 상어 친구들이 많네. 저는 그렇게 출발한 지 15분 만에 이 꼬라지로 드디어 로엔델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드디어 로엔델이구만. 진짜 힘든 여정이었다. 와우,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저를 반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평화로운 도시 같군요. 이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입장 허가증을 제시하라고? 그딴 거 없는데? 뭐야, 템레벨 380부터 진행이 가능하다고? 그럼 이 사람들 나를 환영한 게 아니라 나처럼 못 들어갔던 거구나. 복귀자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지금 내 템렙이 얼마야? 298? 80을 더 올려야 되네? 까짓거 올리면 되지 뭐. 로아 인생 노가다밖에 더 있겠어? 템렙 올리러 가자! 그런데 이거 귀환 같은 거 없나? 귀환의 노래? 이거부터 배우러 가야겠네. 천만 다행이게도 슈사이어행 정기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슈사이어에 들려 베른행 정기선을 타고 베른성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귀환의 노래 이거고만. 어머, 모르셨군요? 그래, 몰랐다. 템레벨 300이 다 돼가도록 뛰어댕겼다고. 이런 휘바. 자, 템레벨을 어떻게 올려볼까? 저는 가이드북을 살펴보니 연마로 올리는 방법을 찾아냈고 연마상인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오, 연마재료 다 있구만. 의뢰하기. 뭐야, 3단계는 재료가 부족하네? 장비를 연마하기 위해선 기본 재료인 아크라시움과 레이드 또는 퀘스트로 얻는 부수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활을 3단계 연마하기 위해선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이 필요하더군요. 또 제가 착용하고 있는 방어구는 섬의 마음으로 얻은 방어구라 연마하기 위해선 섬의 파편이 필요했습니다.
와, 템 레벨 2 올렸다. 그나저나 인벤 자리가 왜 이렇게 부족해? 분해해야겠네. 뭐야 이 돌멩이 같은 거는. 바로 분해. 안 쓰는 장비도 바로 분해. 오! 영웅급 장비는 분해를 하면 아크라시움을 주는군요. 일단 아크라시움부터 구해야겠네요. 아크라시움의 주요 획득처는 에포나 의뢰라는 1일퀘와 주간퀘로 얻을 수 있습니다. 수락, 수락, 수락. 어? 뭐야? 즉시 완료? 아, 크리스탈을 지불하고 즉시 완료를 할 수 있군요. 역시 노가다는 돈으로 해결하라 이건가? 즉시 완료. 그런데 위에 받은 거는 왜 즉시 완료가 안 되지? 아, 별표만 되나 보네. 즉시 완료, 또 즉시 완료. 다 돈으로 떼어버려. 어라? 더 이상 안 되네? 나머진 직접 완료해야 되나? 룬 장착? 이건 뭐야? 장비에 룬을 장착하라고? 근데 나 룬 어딨지?
뭐야 이 돌멩이 같은 거는. 바로 분해.
복귀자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그렇게 저는 나머지 1일 퀘를 하러 슈사이어로 왔지만 1일 퀘스트가 완료가 안 되더군요. 알고 봤더니 1일 퀘스트는 하루에 3번만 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에포나 주머니나 까야겠다. 근데 이거 템 좀 그냥 인벤에 넣어주면 안 되나? 바닥에 뿌리는 거 형아들 나만 기분 나빠? 아니면 한 번에 줍는 기능이라도 있던가. 어우 휘바, 이거 언제 다 주워? 템 줍는 거조차 노가다네 이거. 자, 아크도 많이 모았겠다. 섬의 파편이나 모으러 가볼까? 저는 그렇게 섬의 파편을 모으러 퀘스트가 표시되어 있는 해바라기 섬으로 향했습니다. 아, 언제까지 이 누더기 배를 타고 다녀야 되나? 저는 그렇게 해바라기 섬에 도착했지만 퀘스트를 완료해도 미술품 포인트를 모아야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더군요. 아, 뭐 하나 쉽게 해결이 되는 게 없네. 이 섬은 패스. 바로 밑에 페이토 섬으로 가보자. 저는 그렇게 페이토 섬에서 퀘스트를 진행하였고 왔다 갔다 똥 깨우려는 기본, 비굴한 춤까지 춰가며 퀘스트를 진행해보지만 결국 포효라는 감정 표현이 없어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진짜 적당히 노가다 시킵시다. 이 섬도 패스. 대체 난 뭘 해야 하는 걸까? 아, 이정표를 한번 봐볼까요? 고요의 섬으로 가라고? 저는 이정표가 시키는 대로 고요의 섬으로 향했습니다. 오, 뭐야? 바다에 떠있는 통에서도 섬의 파편이 나오네? 이야, 이거 금방 모으겠네. 저는 그 뒤로 보이는 통마다 다 주우러 다녔지만 단 한 개도 나오지 않더군요. 그냥 나온다 정도만 알려주려고 했나 보네. 이건 뭐야? 폭발의 럼주통? 이런 휘바 내구도 까였네. 저는 그렇게 겨우 고요의 섬에 도착했지만 여기는 1년 전에 퀘스트를 완료한 섬이더군요. 아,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이런 휘바. 두키섬? 여긴 위치 표시가 안되네. 볼라르섬. 여기 섬의 마음 미획득 뜨네? 여기로 한번 가볼라르? 휘재야, 적당히 드립하자. 아따, 여기도 상당히 멀고만. 그렇게 겨우 도착을 했지만 섬이 없었습니다. 아, 이번에 또 뭐야 대체. 이건 뭐야? 프로키온의 나침반? 아, 섬이 등장하는 시간을 알려주는 나침반이군요. 저는 왜 이렇게 학습 효과가 없을까요? 갑자기 1편에 달린 댓글 하나가 생각이 나는군요.
맞습니다. 저는 지금 일부러 바보짓을 하고 있습니다. 설마 이런 바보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눈에 흐르는 이건 뭐지? 오, 사람이다. 님, 뭐야, 어디 간 거지? 어, 또 왔다. 님, 여기 섬 어딨나요?
이거 2시 10분에 열려용.
그럼 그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요?
저는 끌 거라서 주차시켜놓고 오는 거고 2시 전에만 오시면 상관없어요.
그랬군요. 미리 이동을 해놓고 접속 종료를 해놨다가 섬이 등장하는 시간에 맞춰 접속을 하시는 분들이었군요. 그럼 나는 30분만 다른 퀘스트하고 와야지. 그렇게 저는 유령선을 끌고 항구로 향했습니다. 아, 이 검은 화면 볼 때마다 내 스스로가 왜 이렇게 불쌍하냐. 이 사람도 내 유령선이 보이긴 할까? 아, 뭐 할까? 오, 저기 보라색 퀘스트가 있네. 그렇게 저는 퀘스트를 깨고 요주문도로 오게 되었습니다. 와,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리버스 루인? 여기 무슨 던전인가? 맞습니다. 리버스 루인은 단계가 올라갈수록 높은 보상이 주어지는 시즌제로 열리는 던전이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등급이 떨어지며 몹을 잡아 게이지를 100%로 올리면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전투 내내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호크아이의 스킬 중 이 차지 샷이 굉장히 강력한 스킬인데 이상하게 약하더군요. 또 회전을 하며 칼날을 날리는 블레이드 스킬 또한 제 기억으로는 무빙이 가능했는데 말뚝딜을 하는 겁니다. 아, 이상하다. 이렇게 약할 리가 없는데. 스킬 한번 봐볼까? 뭐야, 스킬 레벨을 하나도 안 올렸네? 나 이러고 3단계까지 던전을 돈 거야? 일부러 바보짓을 하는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로스트아크는 한정된 스킬 포인트를 이용해 스킬 레벨을 올려 특성을 찍을 수 있습니다. 차징 샷이 약했던 이유, 그리고 블레이드가 무빙이 안 됐던 이유도 이 특성을 찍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다 찍었다. 너넨 다 뒤졌다잉. 와, 휘바 겁나 세. 그래, 이게 바로 호그아이지. 그런데 이 전투 하면 할수록 너무 재미있더군요. 타격감은 물론 쾌감 쩌는 컨트롤 손맛, 화려한 스킬 이펙트, 찰진 사운드, 그리고 몹이 터지는 효과까지 MMORPG 게임 중 가장 전투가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특히 호크아이의 치고 빠지다가 강력한 한방을 꽂는 전투 방식은 너무 스릴있고 재미있었습니다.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이 전투 하나는 정말 최고입니다. 그렇게 저는 힘겹게 5단계까지 돌아보지만 팔찌를 제작하는 재료가 하나도 안 나오더군요. 이거 나오긴 하는 건가? 고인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여기 빛바랜 재료가 나오긴 하나요?
팔찌 생각하지 말고 계속 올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가방 안에 있을 거예요.
5번 돌았는데 안 나오길래요.
여기 일단 100층까지만 올라가시면 좋아요.
100층이라. 이번 시즌은 틀렸어. 일단 템렙이 무조건 우선이구나. 안되겠다. 이 게임의 최종 컨텐츠 레이드를 가야겠네. 저는 그렇게 레이드를 돌기 위해 베른성으로 향했습니다. 견습이 있고 일반이 있네? 견습이 쉬워 보이는데 여기 템이 나오나? 님들 레이드 견습도 템 주나요? 오, 견습도 템을 주는군요. 그나저나 우리 로아 고인분들 정말 대답은 잘해주시네요. 그럼 견습으로 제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 찢으러 가자! 뭐야, 물약이 안 먹어져. 왜 이래 이거? 물약도 안 내려지고. 뭐야 이거? 아 진짜 물약 이거 뭐냐고. 물약 좀 먹자고. 아, 물약을 교체할 수 없는 지역? 아니, 인벤에 있는 물약도 못 먹게 하냐? 아이, 개같네 게임 진짜.
가장 전투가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어우, 나가서 물약 교체하고 다시 와야겠네. 뭐야 페널티. 아, 나 진짜 게임 답답스럽네. 카오스 던전이나 가볍게 돌고 와야겠네. 허상의 저택 도전. 이야, 역시 이 전투는 재밌단 말이야. 이제 컨트롤 물이 올랐구만. 겁나 쉽네. 이딴 벌레는 내 상대가 안 된다. 오, 무기랑 바지 나왔다. 이야, 템 레벨 310이네. 게임한지 5시간이 넘었는데 템 레벨 10 올렸네. 엊그제 한 모바일 게임은 30분 만에 100레벨 찍더만 어떻게 게임이 이렇게 극과 극일 수 있냐. 아참, 레이드 페널티 풀렸겠다. 다시 빙결의 레기오스 도전. 이야, 진짜 손이 풀렸구만. 와, 나 겁나 잘해 진짜. 모바일 게임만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재능이구만.
물약 좀 먹자고! 아,
그런데 나 분명 어디 갈 데가 있었는데. 아, 몰라. 그냥 섬의 마음이나 하러 가자. 꿈꾸는 갈매기 섬? 여기 섬 이름 마음에 드네. 갈매기의 꿈이라. 그 꿈 내가 들어주마. 저는 그렇게 꿈꾸는 갈매기 섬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건 뭔 퀘스트지? 대충 퀘스트 내용을 보니 갈매기가 날지 못한다고 갈매기에게 대화를 걸어보라는 내용이더군요. 당연히 대화가 될 리가 있나. 나의 선택은 끼룩끼룩. 너 이 새끼 갈매기 새끼 다 됐구만. 뭐야, 춤도 추라고? 뭐야, 갈매기 먹이 구해오라고? 뭐야, 갈매기 데리고 날개 연습시키라고? 얘가 잘 못나네. 뭐야, 이번엔 격려야? 좀 쳐날아라 이 새끼야. 오, 이제 퀘스트 끝났나? 뭐야, 저기로 오라고? 아, 존나 똥개 훈련시키네 진짜. 뭐야, 여기 내려오는 데잖아. 하하, 억지로 바보짓 재밌다. 하하. 와, 진짜 섬 전체 한 바퀴를 도는구나. 뭐야, 낙둘기 왜 또 여기 있어? 이번엔 노래야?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만. 이 개같은 비둘기 좀 꺼져라 이 개둘기야.
갈매기의 꿈이라. 그 꿈 내가 들어주마.
이야, 배경 보소. 잘 가라 개둘기. 이제 진짜 끝이겠지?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와, 진짜 노가다 끝판왕스럽다. 겁나 똥개 훈련시키네. 얘는 또 뭐야, 상처 입은 갈매기? 와, 진짜 대체 몇 바퀴를 돌게 할 생각이지? 진짜 이 섬의 마음 기획한 사람 갈매기 섬에 가둬놓고 이것만 시키고 싶다 진짜. 자, 약 여기 있다. 약을 또 발라주라고? 적당히 하자 진짜. 이제 끝이겠지? 숲의 미뉴에트 불러주기? 이 개같은 갈매기 진짜. 숲의 미뉴에트 없는데? 잠자는 노래의 섬에 가서 퀘스트로 얻는 거네. 와, 저 죄송하지만 욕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기획한 개두기 같은 새끼야. 너 이거 직접 해보고 만든 거냐? 이 개두기 새끼야! 아, 잠자는 노래의 섬은 또 어디야? 3시 40분에 생기네. 지금 10분 지났으니 빨리 가면 도착할 수 있겠네. 설마 금방 사라지겠어? 저는 그렇게 잠자는 노래의 섬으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빨리 가자 이 두더기 배야. 오, 여긴가? 아직 안 사라졌네. 잠깐 이상하다. 아, 휘바 토토실버 섬이잖아. 와, 바빠 뒤지겠는데. 하하, 억지로 바보지 또 했다. 하하.
빨리 가자잉. 저는 그렇게 공략을 찾아보며 항해를 하던 도중 배가 멈춰서게 되었고 서로 앞길을 막고 서 있는 묘한 신경전을 발견하게 됩니다. 뭐야 이 사람. 님 지금 해보자는 건가요? 좋게 말할 때 비켜가시죠. 지금 허접한 배라고 무시합니까? 뭐야 이 사람. 끝까지 안 비키는데? 어휴, 내가 비키자. 상대해서 뭐하냐. 잠깐만. 아, 도착한 거였구나. 통과가 되네. 하하, 억지로 바보짓 재밌다. 하하하. <laughs> 섬도 없고 이 개같은 개둥이야.